자, 이건 무슨 지문이야? 딱 봐도 얘들아.
과학, 아, 사회.
과학 이러고 있다. 사회지? 공익을 위한 적법한 행정작용으로 개인의 재산권에 특별한 희생이 발생한 경우다. 이 지문 몇 번 보는지 모르겠다. 개인은 자신이 입은 재산상의 손실을 보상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손실보상 청구권이래. 이거에다 동그라미. 네모해도 되고. 어쨌든. 자, 이거의 개념이 뭐냐면은 개인한테 뭐가 있어? 재산권이란 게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재산, 사유재산이 있잖아. 그 재산권이 있다고. 근데 이게 침해당해요. 이게 희생이 당해요. 근데 이거는 적법한 행정작용이야. 적법 행정작용으로 침해를 받습니다. 적법 행정으로 침해를 받아서 얘가 희생이 발생할 경우에 얘가 이거를 구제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내가 이런 식으로 피해를 봤으니까 구제해주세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야? 손실, 보상, 청구권이다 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특별한 희생, 얘가 받은 특별한 희생이란 보호할 필요가 있는 재산권에 대한 침해래. 자, 그래서 이건 누가 보상해? 국가가 보상한다. 이렇게 연결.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자, 가령 EX. 감염병 예방법에 따르면요, 행정기관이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의료기관의 병상이나 연수원, 숙박시설 등을 동원했어. 근데 봐, 생각해봐. 숙박시설, 의료기관에 있는 이러한 그 것들 있죠. 이러한 것들은 결국에는 국가에서 동원하지 않았으면 다 돈을 벌 수 있고 그 자체로 어떤 경영을 할 수 있는 그 주체들 아니야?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돼? 국가가 동원함으로써 피해가 생기겠죠. 그런 피해들을 누가 보상을 해야겠어? 국가가 해줘야겠죠? 그 개인들한테. 이때 재산권 침해가 특별한 희생이야. 그럼 특별한 희생의 개념은 뭐였다고? 보호할 필요가 있는 재산권을 침해했을 때 국가가 보상해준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적법한 행정일 때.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그래서 이것만 써놓자. 이거는 누가 해주는 거다? 누가 해줘? 국가가 해주는 거다. 어려운 개념 있어 없어? 없습니다. 자, 손보청은요, 공적 부담의 평등을 위해 인정되는 헌법상 권리래. 공적 부담의 평등. 이거는 뭐냐? 행정작용으로 누군가에게 특별한 희생이 발생했어. 누군가 피해를 봤어, 얘들아. 그로 인한 부담을 공공, 그러니까 다 같이 분담하는 것이 평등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이 권리를 세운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공적 부담이야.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코로나 사태나 이럴 때 그 문제를 개인이 해결할 수 있어? 없기 때문에 국가에서 발벗고 이렇게 나서는 거죠. 근데 그랬을 때 의료기관한테 요구할 수 있잖아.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이니까 너네가 희생해라 라고 했어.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을 한 명이 물 수 있어? 전 국가적 문제가 있을 때? 없죠. 그거를 공공에서 공적 부담의 평등, 다 같이 모든 국민들이 다 그걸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 부담을 쪼개가지고 다 같이 누군가에게 특별한 희생이 발생하면 공공이 부담하자라는 거예요. 왜? 그거는 적법하니까. 공적으로 생긴 일이기 때문이야. 이해 갔어, 얘들아? 어려운 개념 없지? 질문 있니? 괜찮아? 자, 그랬을 때 또한 헌법 제23조 3항 체크해두자. 이거는요. 공공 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또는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법으로 하되, 그러니까 아까 결국에는 그 의료기관의 것들을 우리가 맘대로 사용해야 된다 그랬죠. 왜? 어떤 경우에? 적법하고 정말 필요한 경우에 국가에서 통제해서 그렇게 한다 했죠. 근데 그런 케이스일 때 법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지를 맘대로 하면 안 되고. 내가 오늘 기분이 안 좋으니까 오늘 의사 다 쉬어. 이런 거 안 돼, 안 돼. 그리고 오늘 그냥 내 기분 안 좋으니까 공휴일 이런 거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되고 법률로 써야 돼. 그리고 그에 대한 보상도 내가 좀 많이 잘못한 거니까 같으니까 돈 좀 더 많이 줄게 국가에서. 그럼 돼, 안 돼? 안 돼. 다 법이야. 그리고 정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재산권의 수용이나 사용 또는 제한, 즉 공용 침해와 이 보상이 법률에 규정되어야 함을 명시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침해될 수 있어, 너네. 근데 그거에 대한 보상도 할 거야. 이게 법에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여기서 아이씨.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해주고 있다라는 어이씨. 에헤이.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됐습니까? 자, 공용 침해 중에서 수용. 자, 여기서 보면은 수용도 있고 사용도 있어. 됐어요? 이 중에 수용이라는 건 뭐냐면은 개인의 재산권을 국가로 이전하는 것, 사용이란 행정기관이 개인의 재산권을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것, 제한이란, 제한도 있죠? 제한이란 개인의 재산권 사용 또는 그로 인한 수익을 한정하는 거래. 자, 세 개 나눠볼게. 제가 23조 3항 있었죠? 어? 23조 3항의 내용은 뭐냐면은 수용, 사용, 제한. 그리고 어떤 내용? 보상. 이에 대한 보상. 얘네가 법률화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야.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수용, 사용, 제한. 됐어요? 그리고 이에 대한 보상. 그랬을 때 수용, 사용, 제한의 개념은 뭐냐? 수용이란 재산권 이전이야. 재산권의 이전. 국가한테 양도. 됐어? 그리고 뭐가 있어? 사용. 재산권 일시 사용. 이건 이전, 이거는 일시 사용. 재산권을. 제한은 뭐야? 제한은 재산권 사용 또는 그로 인한 수익 한정. 그러니까 사용이나 수익 이런 거를 한정. 됐어요? 됐죠? 이런 것들이 이제 개념이 될 수 있겠죠? 자, 한편 23조 제3항은 또 어떤 얘기를 해? 내용상 분리될 수 없는 사항은 함께 규정되어야 한다는 의미의 불가분 조항이래. 얘는 불가분 조항. 그러니까 쪼갤 수 없는 거는 쪼개지 마라 라는 얘기예요. 이해 갔어? 그게 불가분, 쪼갤 수 없다. 따라서 공용침해 규정과 보상 규정은 하나의 법률로서 규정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봐봐. 공용침해 규정. 그러니까 이거 세 개에 대한 규정이 공용침해 규정이야, 얘들아. 어? 그리고 얘가 보상이잖아. 얘네 둘의 관계가 뭐라고? 불가분이다. 그러니까 침해해놓고 보상 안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갔나요, 여기까지? 근데 무슨 얘기를 해버려? 제 23조 1항에서 쓸게. 23조 1항에서 얘기합니다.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돼. 그 내용이랑 한계는 법률로 정해라고 얘기하면서 재산권은 법률에 의해 구체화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됐어요? 재산권은 법률에 의해 구체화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얘기하는 거야? 재산권 법률 구체화가 되고 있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2항에서 무슨 얘기해? 23조 2항에서. 23조 2항에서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해야 된다. 됐어? 하면서 개인의 재산권 행사가 공익에 적합해야 된다는 재산권의 사회적 규약, 사회적 제약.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재산권의 사회적 뭐다? 제약. 이것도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정리하자면은 23조 3항에서는 우리가 재산권을 국가가 사용하는 것에 요건들, 국가가 재산권을 임시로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공적으로. 그랬을 때 그 개념들에 대해서 공용 침해 요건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보상도 해야 돼. 얘네 떨어지면 안 돼 라고 했지만 23조 1항에는 어떤 얘기에 재산권은 법률로 구체화가 되어 있어. 꼭 가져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23조 2항에서 그리고 이 재산권도 개인이 사용할 때 사회적인 제약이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특히 토지 같은 경우에 공공성이 강한 사유재산 같은 경우에는 재산권 행사에 더욱 강한 사회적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23조 3항에서는 재산권은 소중해. 그래서 국가가 침해할 수 있는 경우는 이 세 가지밖에 없어. 심지어 보상도 해줘야 돼. 하지만 그렇다고 너의 재산권이 가장 완벽하고 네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23조 1항처럼 재산권은 법률에서 이렇게 정해져 있고 심지어 2항을 보면은 사회적인 제약도 있어. 함부로 너네 재산권이라고 막 쓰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해 가요? 심지어 어떤 케이스가 있어. 공공성이 강한 경우에는 제약이 크다. 이 제약이 어떨 때 크다? 공공성이 클 때. 이렇게. 이해 갔어요? 됐어? 만약 재산권 침해가 사회적 제약의 범위 내에 있다면 이 재산권 침해가 여기서 침해를 합니다. 여기서 침해를 했어. 어디서? 23조 3항 한 것처럼 여기 공용 침해를 했어. 근데 침해했는데 어차피 걔는 사회적 제약이 있었잖아. 사회적 제약 범위 안에 있어. 그러면은 침해야 이게? 아니라는 거야. 이해 가니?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창현이가 땅이 있어. 이 땅을 너가 갖고 있는 땅이 있는데 사회적 제약이 있었다고 쳐봐. 근데 이 제약은 공용 침해랑 관련이 있는 거야? 아니죠. 그냥 재산권 자체의 제약이야. 이 23조 2항. 그러니까 얘들아, 23조 3항은 국가가 어쩔 수 없이 재산권을 빌려다 쓰는 케이스야. 보상해줘야 되는. 얘네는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너네 재산이어도 하면 안 되는 것들이라고. 됐어? 근데 23조 2항이 이런 내용이 있었어. 창현이네 땅은 소방차가 지나갈 때는 그래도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없다라고 했다고. 그러면은 그거는 23조 3항이랑 관련이 있어? 없죠. 왜? 어차피 당연한 거라고. 그거는 23조 2항이 있는 거면. 근데 창현이가 주장해. 근데 소방차가 어제 내 땅 밟고 지나갔는데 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불가분이잖아. 침해했어. 라고 하면은 여기 적용이 될 수 있어? 없어. 사회적 제약의 범위라는 거야. 이해가 가니? 사회적 제약은 이미 너네 재산권을 이미 제한한 거야. 너네 재산권을 이미 제한한 게 사회적 제약이야. 이해 갔어? 근데 거기다가 23조 3항의 예시를 들면 안 된다고. 23조 3항은 너네가 너네 재산권으로서 누릴 수 있는 거를 침해당해야 돼. 근데 그게 아니고 이미 23조 2항에서 이 정도는 너네가 원래 침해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한 거를 예로 예시 들면 안 된다고. 이해 안 간 사람. 이해 가야 돼 이거. 됐어? 이해 갔어? 완벽해? 됐지?
됐죠? 그래서 이로 인한 손실은 보상할 수 있어? 23조 2항 보상해, 안 해? 나 안 한다고. 영준이 이해 가니? 됐죠? 자, 그래서 재산권 침해가 특별한 희생에 해당될 때만 보상이 가능한 거라는 거야. 그런가 내가 정리해줄게. 다시 정리, 다시, 다시. 천천히 가보자. 자, 재산권이 있어, 너네. 너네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근데 이 재산권 있죠? 이 재산권이 항상 너네 재산이라고 니네 맘대로 할 수 있어? 선생님, 내가 내 돈 있는데 마약 사 먹으면 안 돼요? 안 되죠? 그런 제약이 있다고. 근데 이거 내 땅인데 경찰 차고 뭐고 아무도 못 지나가요. 돼, 안 돼? 경찰 차고 소방 차고 구급 차고 못 지나가. 이게 내 땅이니까. 이런 거 돼, 안 돼? 안 되지. 그건 23조 2항이라는 거야. 재산권 제약. 됐어? 근데 23조 3항은 뭐냐면은 너네가 예를 들어서 뭐 호텔을 운영하고 있었어. 근데 코로나 터졌다고 그거를 격리실로 쓰래. 그러면은 침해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지. 근데 그거는 원래 그렇게 쓸 수 있어에 해당돼? 아니지. 그거는 23조 3항이라고. 국가가 막 그렇게 썼잖아. 어쩔 수 없이 썼잖아. 그러면은 보상해줘 이 얘기라고. 근데 이 얘네들을 구별하는 기준이 뭐냐? 얘네를 구별하는 기준의 이름이 뭐다? 여기 나와 있잖아. 특별한 희생. 특별한 희생인데 얘가 맞으면은 일로 가. 특별한 희생이 아니고 당연히 사회적 제약이야. 그러면 일로 온다고. 됐어? 그래서 이 사회적 제약이냐 특별한 희생이냐의 구분에 따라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로 나뉜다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해 가서 여기까지? 근데 여기 나와 있죠. 아, 기가 막히게 나오죠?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과 특별한 희생의 구별. 정확하죠? 이 구별이 빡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근데 이론이 다 갈린대. 누가? 경계이론과 분리이론. 됐어요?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 다른, 이씨. 아이씨. 어디야? 얼만큼 기니 이거? 에이, 왜 이렇게 기냐? 줄질 않아. 빨리 하자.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 이거에 대해서 다른 입장을 취한다는 거야. 이 기준에 대해서. 됐어요? 그 경계이론 기역이고 분리이론 니은이니까 이거 그대로 가져갈게. 자, 기역은 어떻게 얘기해? 경계이론, 기역, 경. 뭐라 얘기합니까? 양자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23-2, 23-3, 그러니까 사회적 제약과 특별한 희생이 서로 다른 게 아니고 침해 정도 차이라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이 빨간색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침해 정도 차이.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게이지바가 이만큼 있어. 게이지바. 했을 때, 어? 얘들아, 봐봐. 이게 중앙이야. 이쪽은 특별한 희생이야. 일로 넘어가면 사회적 제약이야. 그래서 얘가 약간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침해 너무 많이 당했어. 특별한 희생. 침해 그렇게 심하게 당하진 않았는데 사회적 제약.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이해 가요? 근데 얘네가 침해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그러면은 야, 그 정도면 냅둬. 국가가 보상할 필요 없어. 이 얘기하는 거야. 근데 침해 너무 심한데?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래서 그 정도에 따라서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특별한 희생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가 될 수도 있어? 사회적 제약. 이 둘 중에 어떤 걸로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 그 다음 뭐 있어? 니은. 얘 이름 뭐야? 분리이론이죠. 근데 봐봐. 이름만 봐도 알 수 있잖아. 경계이론. 경계선에 있다. 어디로 갈지 모른다. 그 정도에 따라서. 됐어? 23-2로 갈지 3으로 갈지 모른다. 이게 경계이론. 두 번째는 뭐야? 분리이론. 얘네 두 개가 뭐라 그러겠어? 분리되어 있다라고 하겠죠. 잠깐만, 분리이론 아직 안 나왔네. 따라서 경계이론 마무리 먼저 할게. 경계이론은 사회적 제약을 벗어나는, 사회적 제약을 과도하게 벗어나면 어디로 넘어간다는 거야? 성현아. 사회적 제약을 과하게 벗어나면 어디로 간다? 특별한 희생으로 간다. 이해 못하고 있죠? 그냥 갈 거야. 이해 못해도. 이 정도로 이해 못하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얘기합니다. 보상을 규정하지 않은 채 공용침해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은 위헌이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자, 봐봐. 야, 경계이론은 어떤 얘기를 하는 거야? 너네가 피해를 입었어, 일단. 근데 그 정도가 약하면은 사회적 제약이니까 그냥 보상해줄 필요 없어. 얘들아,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정도가 심하면 어디로 가? 특별한 희생으로 가지. 그럼 보상해, 안 해? 해야만 하지. 왜? 불가분이잖아. 이거 해놓고 보상 안 하면 안 된대잖아. 그래서 무슨 얘기 하냐면은 너네가 예를 들어 이 정도 침해당했어. 그럼 보상해, 안 해?
보상을 안 해.
안 해, 안 해. 근데 이러다가 여기를 딱 넘어가. 그러면?
보상해야 돼.
근데 보상에 대한 법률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어떻게 해? 여기 넘어갔는데. 그럼 안 되지. 왜? 불가분이니까 얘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 보상이. 보상을 법률화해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나 보상 안 할 것 같은데 그래서 법 안 만들었어, 보상에 대한. 근데 넘어갔는데 법이 없어, 보상에 대한. 그러면은 위법인 거야. 그게 애매하죠? 됐어요? 그래서 위법한 행정작용이 돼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됐죠? 됐죠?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야? 경계이론은요, 적법한 공용침해 행위의 경우에 보상이 인정이 된다면 위법한 공용침해 행위의 경우에도 보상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입장인 거예요. 이해 갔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이냐 이거? 불가분 위헌임이 그래, 그렇지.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계선상에 보상을 안 해줘도 되는 경계에 있었어. 그때는 우리가 법률, 보상에 대한 법률 생각을 안 했단 말이야. 이거 이 행정작용을 한 사람이. 근데 이게 정도가 넘어가 버리면 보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그 보상에 대한 법률이 없어. 그러면은 불법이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일을 하고 있었어도 정도가 지나치는 순간 보상에 대한 법률이 없어서 위법이 될 수 있다고. 이해 갔어요? 다음 거 한다. 다음 거 뭐야? 분리이론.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에 대한 헌법 23조 2항, 3항 얘네는 입법자, 이거를 입법한 사람의 의견에 따라서 구분된다. 그러니까 2항, 3항은 입법자 기준으로 분리된다. 됐습니까? 됐어요? 따라서 재산권 침해를 규정한 법률에 보상 규정이 없는 경우 입법자가 이러한 것을 사회적 제약으로 본 거야. 그러니까 어떤 행정작용을 해. 근데 그거를 기획한 사람이 있죠. 어? 그 어떤 재산권을 난 침해를 하겠어 라고 만들었어, 어떤 사람이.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그게 과도한 특별한 희생이라고 생각하는 입법자의 경우에는 뭘 만들었어야 돼, 얘들아?
보상을.
보상을 만들었어야 되지. 근데 만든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특별한 희생까지는 아니지 않냐? 사회적 제약이지, 이 정도면. 그런 사람은 보상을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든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그건 입법자의 자유다. 권한이다. 됐어요? 근데 해당 법률에 규정된 재산권 침해, 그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어. 야, 이 정도 침해는 특별한 희생까지는 아니지 않냐라고 얘기했어. 그러면은 보상을 만들었대, 안 만들었대? 안 만들었겠지. 그랬는데 얘를 따져본 거야. 근데 보니까 이 재산권 침해가 어? 얘를 넘어서, 사회적 제약을 넘어서. 그러면 좀 과하지. 그러면은 위법인 거예요. 됐어요? 이해 갔어요? 이런 경우에는 손실을 보상하는 게 아니고 얘를 제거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 안 가지? 이거 일단 끝났거든, 지문이? 내가 정리를 다시 해줄게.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것 같거든. 몇 시니? 이것까지는 설명을 해야겠다. 자, 했으니까 칼을 뽑았으니까 무라도 베야지. 자, 너네 여기까지는 이해 갔어요? 이 위까지는? 그랬을 때 이 두 가지를 내가 설명할 거야. 어? 경계이론과 분리이론. 기역 경계이론이죠.
니은은 분리이론이지, 얘들아. 집중해야 돼. 어렵다. 이것만 설명하면 끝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볼 거는 3항이랑 2항만 볼 거야. 응? 자, 3항은 뭐냐면은, 2항은 뭐냐면은, 2항은 사회적 제약에 대한 항이야. 3은 얘들아.
3은
위에 있잖아. 특별한 희생. 아이, 못 따라와?
아니요.
특별한 희생. 이걸 정리해줄게. 특별한 희생이라고 우리가 판단했어. 그럼 뭘 해줘야 돼?
보상.
보상이 필수야. 왜? 불가분이거든. 세트라고, 세트. 그래서 너네가 3으로 분류가 됐는데 보상 안 해주면 불법이야. 얘는 보상 필요해, 안 해?
필요 없어.
없어도 돼. 됐어요? 그랬을 때 경계이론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봐봐 얘들아, 사회적 제약이라는 건 뭐야? 심하지 않은 침해고 이 정도면은 용인 가능한 침해라는 거야. 재산권 안에서. 특별한 희생은 뭐야? 과하게 침해당했어. 그래서 보상 받아야겠어. 이해 갔어? 경계이론은 뭐냐면은 정도에 따라 다르다는 거야. 이 정도면 사회적 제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아, 이 정도면 희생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정도에 따라서, 이 척도에 따라서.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어떠한 기점을 빵 넘어갔을 때는 여기서부터는 희생이 필요하다. 아, 희생이 아니죠. 뭐야? 보상이 필요하다. 왜? 희생으로 넘어갔으니까. 이게 무슨 이론? 기역 경계 이론이야. 이해 갔니? 여기까지? 분리 이론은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생각해. 나는 이런 행정 절차를 할 거야. 내가 너네들의 재산권을 조금 침해하는 어떤 일을 할 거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일이 사회적 제약이야 라고 생각했어. 그러면은 그 일은 사회적 제약으로 분류돼서 보상을 안 만들어도 돼. 근데 어떤 사람은 생각해. 나는 이러한 행정작용을 할 거야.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만든 그 행정작용은요, 좀 과해. 그래서 보상까지 만들어 놓을게. 그러면 이쪽에 해당된다는 거. 얘네들이 완전히 분리된다고. 얘네 두 개가 완전히 분리돼 있다고, 이렇게. 기준은 뭐야? 기준은 입법자. 그러니까 그 행정작용에 관련된 법률을 만든 자. 그래서 그 사람이 보상을 안 넣으면 이쪽이고 보상을 넣으면 이쪽인 거겠죠. 됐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가 완전히 분리된 케이스가 니은. 이해 갔어? 그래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려줄게. 기역 먼저 볼 거야. 그라데이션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응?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그라데이션으로 생각하는 기역 케이스.
어떤 사람이 법을 만들었어. 똑같아. 이 과정은 똑같아. 법을 만들었어. 근데 이 법이 좀 과해. 근데 보상이 없어. 그러면은 왜 위법이야? 일로 넘어왔는데 보상이 없기 때문에 보상을 추가해야 돼. 이해 갔어? 봐봐. 빨간색으로. 자, 어떤 사람이 법을 만들었어. 그래서 재산권 침해해. 근데 이 정도는 보상해줘, 안 해줘? 이 자식들이 집중 안 해? 보상해줘, 안 해줘? 안 해줘, 안 해줘, 안 해줘, 안 해줘. 이때는 점점점 해줘야 되지. 근데 얘가 이때는 합법 아니야? 왜? 보상 안 해줘도 되잖아. 이때는 안 하면 위법이지. 그럼 보상을 만들어야겠네. 이게 무슨 이론? 경계 이론. 그럼 봐. 파란색. 분리 이론은 이렇게 가? 아니, 일단 만들어놨어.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면 너네들이 참아야 돼 라고 해가지고 법을 만들었어. 그럼 보상했어, 안 했어? 보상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그러면 여기야. 그럼 합법이야, 위법이야? 합법이지. 근데 걔가 법은 이렇게 만들었어. 보상 안 만들었어. 근데 침해 정도가 여기로 찍혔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들아, 얘랑 달라. 경계는 그라데이션이니까 보상을 만들어주면 돼. 왜냐면 아, 까딱 넘어갔어. 아, 알아서 추가해줄게. 이런 개념이야. 넘어간 거니까. 적법하다 넘어간 거니까. 근데 얘가 이따구로 만들었어. 보상 없이 만들었다고. 그래놓고 침해를 이만큼 했어. 그러면은 이 행정작용에 대한 법률 있지. 사회적 제약이니까 보상 없어도 돼. 근데 나는 이런 내용을 할 거야 라는 법 있지. 그게 그냥 불법인 거라고. 보상을 추가해주는 개념이 아니고. 왜? 이렇게 쓱 넘어와가지고 아, 알았어. 좀 과했다. 추가해줄게. 이게 아니라고. 그냥 만들 때보다 잘못 만든 법이니까 제거해야 되는 거라고. 개념은 이해가 가요? 그게 경계와 분리이론의 차이점이야. 좀 어렵지? 이렇게 이해를 했어야 돼. 됐습니까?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